자, 아래 상대도수 분포표의 어느 반 학생들이 일 분 동안 실시한 잇몸 일으키기 기록을 조사한 겁니다. 아, 전체 학생 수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전체 학생 수는 요런 값들로 상대도수 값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왜 그러냐면 상대도수는 어떻게 구합니까? 상대도수는 전체 학생 수 분의 그 학생의 도수, 그 값이 상대도수예요. 그 값이 얼마야? 영, 백분의 영 점 일육이라는 것은 백분의 십육이라는 거잖아. 그치? 근데 그 도수가 얼마야? 여기가 팔이야. 팔. 여기 도수가 얼마? 팔. 그럼 전체 학생 수를 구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, 지금. 그치? 이해돼요? 어, 그래서 요 식이 성립해야 돼. 아, 근데 요 식을 봤더니 양변을 뭘로 나눌 수 있니? 이를 나눌 수 있잖아. 이를 나누는 순간 여기 분자가 팔 되고 여기가 오십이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오십분의 팔이라는 소리야, 지금. 전체 학생 수가 얼마? 오십 명이 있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, 지금. 맞죠? 어, 그러면은 전체 학생 수를 구했고 상대도수는 어떻게 구해야 돼? 오십 명분의 여기 도수 얼마야? 오가 되니까 얘 영 점 일이 되겠죠. 그쵸? 어, 얘가 영 점 일이 돼요. 상대도수의 총합은 일이죠, 항상. 그쵸? 그럼 이 D값 찾을 수 있죠. 아, 그리고 여기가 B라는 도수는 오십분의 B를 했더니 영 점 삼, 십분의 삼이에요. 맞지? 어, 십분의 삼이라는 것은 오십분의 얼마야? 오 곱하고 오 곱하면은 오 곱하고 여기 십오가 된다고. 그래서 B값은 얼마야? 십오가 된다고요, 지금. 그쵸? 아, 그러니까 여기까지 찾았으면 이 전체의 합은 얼마야? 오십이 돼야 되잖아요, 지금. 그치? 오십이 돼야 되니까 요 C값 찾을 수 있잖아. 다 찾았으니까. 맞아? 그 다음에 여기 합은 다 얼마가 돼야 된다고? 일 나와야 된다고. 그러니까 요것만 찾을 수 있잖아. 그치? 어, 그럼 다 찾은 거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어, 여기까지 다 찾았으면 삼십 회 미만인 학생, 삼십 회 미만인 학생은 여기 학생 수죠. 전체 몇 퍼센트냐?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이거 몇 퍼센트 어떻게 해야 돼? 상대 도수에다 백을 곱하면 돼요. 상대 도수 이거 다 더하면 얼마죠? 어, 영, 얘랑 얘랑 영 점 사, 영 점 사에다가 영 점 이사를 하면 영 점 육사가 되는데 여기다 백을 곱하면은, 아, 상대 도수에다 백을 곱하면 퍼센트가 되니까, 그치? 어, 그래서 육십사 퍼센트다.